이거 어떻게 사냐, 여기서?
집 아니잖아, 여기.
아유, 그래도, 씨. 와. 우와, 이거 뭔지 봐봐. 이거 봐. 우와.
어떻게 치워야 될지 모르겠어.
어?
어떻게 치워야 될지 모르겠어.
다 안 나오지?
<laughs>
과부하야, 여기 지금. 예, 두 개 들어가지. 니나 미니스커트. <laughs> 니나 치마.
어떻게 걷는 게 영락없는 영포티네, 영포티. <laughs>
옷이 엄청 크다.
둘이 살기에는 너무 넓다, 사무실이.
너랑?
<laughs>
오빠, 이거 두 개만 훔쳐갈게. <laughs> 우리 일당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오늘도 수고했어요. 다음 주에는 피 제대로 빨로 오자.
다음에 청소 도구를 가져오자. <laughs>
아니, 하지 말자, 이제 청소는. <laughs> 다음에 피 제대로 빨로 오자.